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아이피타임 오알지로 끝나는 어, 도메인을 쓰고 계신 분들이 스마트폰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왜냐면은 아이피타임 공유기 회사의 디디엔에스가 예, 먹통이 됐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자, 가장 빠른 방법을 예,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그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하세요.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브이엠 이와이이 에스유피이알, 예, 스마트폰 어플이죠. 자, 두 번째 보시면 device list가 있어요. device list에 들어가셔서 리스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. 하단에 보시면 예, 세 개의 단추 중에 가운데 버튼 연필 모양이 있어요. 연필 모양 클릭하시고 그 상태에서 위에 보시면 리스트를 클릭합니다. 자, 이렇게 화면이 바뀌죠. 자, 위에 보시면 back 보이시고 예, edit, 이디아이티라고 보이실 거예요. edit 누르세요. 누르시면 이렇게 수정할 수 있게 커서가 깜빡거릴 거예요. 그러면 아이피 도메인을 클릭하시고 아이피타임 점 오알지로 끝나는 주소를 싹 지우세요. 자, 다 지우신 다음에 컴퓨터로 가세요. 이 컴퓨터는 녹화기 옆에 붙어있는, 녹화기 근처에 있는 그런 컴퓨터입니다. 자, 컴퓨터에 가셔서 네이버를 여시고, 컴퓨터, 컴퓨터입니다. 지금은 네이버를 여시고 내 아이피라고 검색을 하세요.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 컴퓨터 아이피 주소는 예, 이렇게 나옵니다. 숫자로 예, 나옵니다. 숫자로 일이삼 점 일이삼 점 일이삼 점 일이삼 점 이렇게 네 자리 숫자가 나옵니다. 이 숫자를 자, 적어 놓으세요. 적어 놓으신 다음에 이 숫자를 스마트폰으로 가셔서 입력을 합니다. 그 네이버에서 내 아이피라고 검색했던 아이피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. 세 자리 끊어서 점까지 넣으셔야겠죠. 이렇게 이렇게 네 자리 숫자입니다. 그 숫자 보고 그대로 적어 넣으세요. 그렇게 하시고 오케이 버튼 누르시고 back 보이시죠? BACK 누르시고 리스트 눌러서 예, 화면을, 예, 카메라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옆에 카메라가 안 나오시면 플러스 있죠. 플러스. 플러스를 더블 클릭해서 리스트 눌러서 나는 이 번 카메라, 이렇게 그런 같은 방법으로 삼 번 자리는 나는 삼 번, 사 번 자리는 사 번 이렇게 클릭하셔서 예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